팔월 십일 수요일 아침 말씀 에스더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함께 소리내서 읽으십니다. 시작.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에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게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아멘. 네. 할렐루야. 에, 오늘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뵈서 함께 기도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동안 정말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서 많은 피해들이 있고, 아, 또, 아, 또 피해를 당한 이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도 지켜주심을 감사하고 건강하게 하셔서 감사하고요. 아, 이후에도 아, 또 하나님께서 더 이상의 피해가 없도록 아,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 이제 에스더서 말씀을 계속 새벽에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에, 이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목해야 될 주제, 항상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그냥 이야기 스토리에 에, 에, 그냥 매몰되어 있는 것만이 아니라, 아, 거기에서 그럼 하나님은 뭐 하고 계시나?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안 나와요. 하나님에 대한 어떤 모습들이 등장하지도 않아요. 하나님을 고백하는 내용들도 별로 없어요. 그러나 그 숨은 곳에서 그 먼 나라 페르시아 바사제국의 그 이방인들과 섞여 사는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또 그들을 위해서 미리미리 섭리하시고 또 이후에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대비하시고 어, 역사하시는 그 손길을 우리가 늘 관찰하면서 이 말씀을 따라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이제 에스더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 에스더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서 살고 있던 포로들, 그 포로들 중에 이제 이 세를 태어난 포로 이 세로 보아야 합니다. 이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어, 다시 최해, 최대 강국으로 떠오른 바사제국, 페르시아죠. 바사제국의 이제 왕비가 되는 사람이 에스더인데, 성경 일 장에서도 일 장 일 절에서도 이미 소개되었지만 이 바사 페르시아 제국은 또 거기에서 왕으로 제이 대 왕이었던 아하수에로 왕, 그 다스리는 도시가 백이십칠 개 도시였다. 어마어마한 지역을 다스리는 그런 어, 제국의 황제 같은 왕, 왕으로서 이제 등장을 하는데, 에스더가 누구길래 이런 어마어마한 제국의 왕의 왕비가 되느냐. 그리고 그 되는 과정이 말도 안 되게 드라마틱하다는 거죠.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용어 중에 신데렐라 컴플렉스, 신드레, 신데렐라, 신데렐라 신드롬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남자를 잘 만나서 그 여성들이 자기의 신분을 상승시키는 그런 꿈, 로망, 그것을 이루어가는 내용들, 뭐 이런 것 요즘 아침 드라마 이런데 뭐 막장 드라마 이런데도 간혹 등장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근데 에스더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에스더는 그런 어떤 꿈을 이룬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어떻게 이 포로 이 세가 그 어마어마한 제국의 왕의 부인이 될 수 있느냐. 이 배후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불가능한 얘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섭리와 뜻은 내가 느끼든 느끼지 않든, 내가 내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깨닫든 깨닫지 않든 하나님은 일하시고 여전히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지난주에 우리 찬양대가 찬양을 하는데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여전히 일하십니다 하는 그런 가사로 찬양하는데 얼마나 은혜가 됐는지 몰라요. 그 가사가 아직도 마음 머릿속에 맹맹맹 돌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 저와 여러분과 그 가정과 인생 가운데도 일하고 계시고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성경 말씀 보시고 우리 일 절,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소리내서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네. 왕이 잔치 마지막 날 자기 아내를 많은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왕비를 초청을 했는데 오라 했는데 왕비가 거절해요. 계속 거절해요. 왕이 진노합니다. 그리고 그 왕비를 폐위시킵니다. 여러분, 이 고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왕궁에서 왕이 자기의 부인을 폐위시키는 일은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 자기 감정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국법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것도 자기 감정 때문에. 그런데 어, 그 왕비, 왕비인 와스디도 그렇고 또 그 일로 인해서 이렇게 격분하는 왕도 그렇고 그 사람의 감정이라는 것이 참 예민하지 않습니까? 어떨 때는 다 들어줄 수 있어도 또 어떨 때는 마음이 탁 비뚤어지고 심통이 나면 하나도 해주고 싶지 않고 그런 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근데 이 왕의 마음과 감정, 왕비의 마음과 감정이 이렇게 서로 뒤틀려서 어, 서로 폐위시켜버려야 될 정도로, 그게 뭐냐면 보통 일반적인 사람 같으면 이혼하는 거란 말이에요. 남남이 되는 거예요. 왕궁에서 내쫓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격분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뭔가 큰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바로 왕과 왕비의 그 감정까지도 개입하신다. 이게 참 얼마나 섬세하신지 몰라요. 물론 그들에게는 불행이지만 그들의 불행이 이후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더 큰 일을 준비하고 계시고, 무엇보다 오늘 등장하는 에스더라고 하는 여인이 와스디의 뒤를 이어서 이 왕의 왕후가 되는 이런 기회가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앞에 큰 잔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 잔치에 있었던 여러 가지 에, 좀 행복하지 못한 에, 그런 이야기들이 소개된 이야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에스더 때문이죠. 에스더의 등용. 어, 에스더가 왕비가 되기까지는 에스더의 노력이 별로 없어요. 에스더의 인위적인 노력이 별로 없어요. 그가 예쁘게 태어나고 아름답게 태어난 것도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어요. 또 이렇게 왕궁에서 왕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일들이 펼쳐지고 일어나는 일도 에스더의 생각과 노력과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의 작품과 드라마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모든 일들을 계획하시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시면서 또 거기에 개입하시면서 또 다른 기회를 열어놓고 계신다. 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그 페르시아 왕과 왕비와 그 잔치 이런 거를 다 열게 만드시고 막 그렇, 그렇게까지 하나님이 하시겠느냐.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런 건 아니고 그런 일들이 펼쳐질 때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죠. 개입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만 탁 꺾어 놓으시면 이 엄청난 내용들이 달라지는 거죠. 하나님이 손 한 번 대시면, 한 번 개입하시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에도 여러분, 하나님이 한 번 와서 손대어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한 번만 임해도 우리 인생 가운데 대반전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기회가 열리는 거예요. 기회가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인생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님의 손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손대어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도 그렇잖아요. 건강도 그렇잖아요. 가정, 자녀들 다 마찬가지잖아요. 뭐 평생을 걸고 그 노력을 해도 여러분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응? 저랑 제가 잘 알고 있는 수원에 목회하는 목사님, 교회가 좀 큰 교회 목회, 목사님인데 아마 나이가 나보다 한두 살 뭐 많나 뭐 그러실 거예요, 그 목사님이. 그러니까 저랑 같은 비, 비슷한 연배인데, 아, 어저께 딱 부고장이 하나 갔다 왔어요. 깜짝 놀라서 봤더니 저는 부모님이나 뭐 누가 돌아가셨나. 왜냐면 이제 저희 나이 때 또래가 이제 그런 나이 또래예요. 이제 오십 한 이제 중후반 지나가니까 부모님 그런 게 많이 오는데 깜짝 놀랐어요. 보니까 이게 웬일이야. 아들이 아들이. 그리고 보니까 결혼하고 아내는 있는데 자식은 없어. 그러니까 젊어요. 우리 아, 아이들 또래 나이. 분명히 그 정도 됐을 텐데 아들이 왜 무슨 일인지 하나님 품에 안겼다고 하는 부부죠. 너무 정말 가슴이 덜컥 내려앉더라고요. 얼마 전에도 보고 그랬던 분인데, 여러분, 그게 내 마음대로 됩니까? 건강, 자식들, 안전. 이번에도 수해가 나서 어려움을 당한 분들, 말도 안 되게 세상을 떠나는 이런 비극적인 일들. 그럴 줄 알았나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 돼요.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들 건강을 붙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이에요. 이게 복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창조주 하나님의 운행하시고 섭리하시고 역사하시고 최후 승리 주시는 일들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처럼 행복하고 우리에게 복은 없는 거예요. 이것처럼 큰 복은 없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하나님의 그 숨은 뜻이, 섭리가 우리에게 최후 승리의 역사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여전히 일하고 계세요. 내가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할 뿐인 거죠. 어, 그 중에서 하나만 좀 시간이 없으니까 하나만 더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오 절로 쭉 내려와서 보면 모르드개가 등장을 하는데, 앞으로 자주 등장할 인물이며 사실 에스더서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인물이라, 인물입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 모르드개가 어떤 인물이냐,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오 절에 보면 그의 족보가 나와요. 이 그의 성, 그 이제 인생의 어떤 기록이 나오는 거죠. 혈통에 베냐민의 자손이요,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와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정통적인 유대인이라는 거죠. 그런데 <clears throat> 육 절에 보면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모르드개는 포로 일 세예요. 포로 일 세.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는 거죠. 그런데 이 모르드개의 친척 중에, 그러니까 정확하게 날, 따지면 육촌입니다. 육촌, 삼촌의 딸. 예. 그 삼촌의 딸 중에 에스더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에스더가 아, 모르드개와 이런 육촌 관계인데, 에스더는 그 부모들을 일찍 여의게 돼서 고아처럼 된 상태인데, 그죠?
그 에스더를, 에스더를 모르드개가 양녀와 같이 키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이 친족의 관계가, 이제 내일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이 육촌의 관계인데, 그럼 사실은 좀 멀다면 멀 수 있고 가깝다면 가까운데, 이 친척의 관계가 이렇게 나이 차이도 부모와 자식같이 많이 나이 차는 친척인데, 사실 내용을 들여다보면 친척이 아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같은 밀접한 관계입니다. 왜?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양육하고 키웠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먼 친척 오빠지만 오빠가 아니라 아버지 같은 사람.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저 친척의 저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동생이지만 딸 같은 존재. 이 관계가 이렇게 밀접한 관계로 바꿔놓으신 이유가 뭐냐? 또 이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더 큰 일을 위해서. 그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내가 왜 저 사람을 만나고 우리 권사님을 만나고 또 우리 이웃들 간에 만남을 주시는 것도 여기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참 귀한 분들이에요. 서로 서로 귀하다. 그리고 오자유 권사님 계시지만 죄송합니다. 계신 자리에서 권사님이 이제 그, 그 뭐죠? 그 하시는 게 그 요양 돌봄 어, 그런 거 하시잖아요. 근데 그 노인분들 이렇게 또 시간, 아니, 일 분만 말씀드릴게요. 아, 근데 돌보시는 분 중에 이제 권사님이신데 저 교회를 멀리 삼양동에 있는 교회로 나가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연세가 드시고 가족들이 이렇게 좀 모셔다 드리고 했었는데, 근데 여기 사정상 그게 안 되니까 코로나도 되고 그러니까 지금 몇 년째 교회를 못 나가시고, 교회도 또 어 그렇게 되는 가운데 목사님도 바뀌고, 그러니까 권사님 평생 한 교회만 섬기셨대요. 평생을. 근데 교회를 못 나가시니까 얼마나 좀 영적으로. 근데 우리 권사님이 그 권사님을 돌보면서 이제 이 성, 설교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듣게 하시고, 그 권사님, 아, 순종에게 한번 갔으면 좋겠다. 근데 당신의 힘으로는 오실 수 없다. 우리 권사님을 만나게 하시면서 지난주에 저희 교회에 오셔서 예배드리고 등록하시고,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권사님을 만나게 한 게 그냥 돌, 돌보미로의 관계가 아닌 영적인 관계로 또 이렇게 연결시키시는 게 하나님의 섭리가 있잖아요. 예? 얼마나 귀합니까? 오늘도 여러분, 그래서 서로서로 귀하게 여기면서 오늘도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갈 수 있는 복된 삶, 오늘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여전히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